아, 제가 레슨 하다 보면 드롭을 하면 푸시 당할 것 같아서 드롭을 못 하겠대요. 자, 푸시를 왜 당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내가 밀렸을 때, 밀렸을 때 드롭하기 전에 내 팔이 펴져 있다? 이러면 상대가 보고 들어와요. 왜냐? 이 상태에선 클리어를 칠 수 없으니까 상대가 이렇게 팔 펴지는 거 보면은 들어와서 푸시를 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어떻게 하냐? 낮은 위치에서 치더라도 팔을 내 몸에 갖고 있잖아요? 그러면은 상대가 못 들어옵니다. 왜냐? 여기서 나는 클리어를 칠 수 있기 때문에. 여기서 드롭을 하면은 못 들어와요. 그래서 여기서 오, 급해 급해! 아! 이렇게 피는 것이 아니라 급할수록 더 내 몸에서, 몸에서 나가면 상대방도 드롭을 해도 푸시를 못합니다. 몸에서. 그래서 어떻게? 아무리 급하더라도 내 팔꿈치와 내 팔을 몸의 중심에 갖고 있는 거, 이거를 꼭 기억하세요. 쉽죠?